안녕하세요. <laughs> 전 지금 어 뭐야 그 암에 좋다는 약초를 캐러 왔는데 어 약초보다는 그냥 들녘에 나는 지칭개랑 그리고 우슬초 어 캐러 왔어요. 지금 지칭개가 보이네요. 바로 보여드릴게요. 엄마가 내가 하려고 하나만 해서 줄게. 네, 지금 보이시죠? 이게 이게 지칭개입니다. 네. 이 뿌리가 와, 이거보다 아까 전에 완전 큰 것도 봤거든요. 네. 자, 이제 빨리빨리 캐, 캐볼게요. 우리 시연이가 캐고 싶어서 삐졌어요. 우리 딸한테 하라 그래야지. <laughs> 그럼 시연이 하는 거 엄마 알려줄게. 시연이가 캐. 알았지? 응?
네.
응. 엄마 알려줄게. 어떤 건지. 여기도 있네. 시연아. 잘 캐봐. 응. 옆으로 더 해야 돼. 걔 상처 안 나게. 응. 그게 뭐야. 조심 조심. 옳지. 그 뿌리를 안 부러지게 잘해서 빼. 응. 어, 그 뼈 보인다. 이제 기재. 조심해. 아, 잠깐만. 지금 이게 보이잖아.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캐봐. 살살. 조금 더 세게 해도 돼. 그게 뿌리를 잘 뽑는 게 나중에 우리가 다른 산에 가서 더덕이나 도라지 만났을 때도 그 이쁘게 뺄 수 있어. 우리 아빠 콧방귀 꼈대요. 오, 잘한다. 시연이가 더 잘한다, 엄마보다. 우리 딸. 기다려, 이거 해야 돼. 우리 하나 지금 잘 꽂고 쭉 뽑아야 돼. 안 돼, 잡아 떼지 마. 한 번 더 해. 힘들지, 시연이? 안 힘들어?
네.
그렇게 하면 안 되고, 줘봐. 엄마가 마무리 해볼게. 응? 이렇게. 나왔다. 오, 이거, 이거. 옆, 어, 옆에 한 번 더 해줘.
잘못되면 안 돼.
엄마가 잡고 있을게. 엄마 손 조심해.
네. 우리 돌멩이.
어, 됐어. 그 돌멩이로. 그 돌멩이 한 번 있는 대로 더 한 번 더 당겨봐. 오, 끊어졌다. 에이, 괜찮아.
뭐야?
괜찮아. 아니야, 그만해. 그거 냅둬. 나중에 또 와서 해야게. 잘 덮어줘, 이제. 잘 덮어줘. 응, 잘했어. 그건 아니야. 그냥 덮어줘. 옳지. 이렇게 캐고 덮어줘야지. 오, 왕건이. 오, <laughs> 왕건이. 뭐 손을 뽑았대? 오, 대박 크다. 이게 지칭개입니다. 지칭개. 지칭개가 바닥에 붙어 있어서 지칭개라며. 부침개처럼 딱 붙어 있어서. <laughs> 아, 향 한번 맡아볼까요? 봐야지.
아, 향도 좋은 것 같아. 냉이, 냉이 향은 안 나네. 조금 무슨 향이라 해? 쑥향 비슷하게? 뭐 흙냄새지, 흙냄. 우슬이야? 네. 봐봐. 완전 큰 것 같다. 왔다. 크다. <gasps> 보여주세요. 어, 우슬, 우슬. 가만히 있어봐. 이게 어디에 좋다고? 무릎. 무릎하고 이 뼈에 좋대요. 이게 우슬이. 이게 말려갖고 차로 마시자? 네. 둥글레 캔 것 같은데? 아니야, 저 풀이 봐봐. 저 풀이 뭐야? 갖고 와. 네 팔에 그 뭐야?
아, 이거 저기 저기 소리쟁이.
소리쟁이. <laughs> 야, 끝내준다. 근데 소리쟁이 원래 먹는 거래.
먹는 거야.
뭐야, 뭐 소리쟁이가 이렇게 커? 우와, 대박. 야, 그럼 이걸 잘 캤어야지, 임마. 이걸 부러뜨리면 야, 뭐하러 써? 이거 상처나면 안 되지. 옆에를 잘 캐야지.
몰랐지 있는지.
와, 대박 크죠? 이거, 이게 뿌리인데. 여기서 떨어져 나간 거 뿌리예요. 대박이네. 지금 이제 이게 지칭개 다 캤어요. 너무 많이 캐서 갖고 가면 또 그러니까 갖고 가서 손질하고 손질하고 말릴게요. 말리던지 데쳐 먹던지 된장국 해서 먹던지. 감사합니다. 많이 캐서. <laughs> 지금 이거 지칭개 갖고 온 거, 따온 거, 이거 캐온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지칭개 손질해갖고 어, 손질해갖고 깨끗이 물에 담궈 놓고 가려고요. 일곱 시 예배, 저녁 예배 가야 되니까 얼른 하고 빨리 가, 교회 가야 돼요. <laughs> 많죠? 한번 보여주세요. 깨끗이. 많죠? 되게 많이. 이거는 그리고 오다가 주웠는데 이게 봄동이에요, 이게. <laughs> 이거 누가 먹지도 않는 거 놔두면 썩잖아요. 그래서 이거 손질해서 이것도 된장국 한번 끓여 먹으려고요. 싹 손질해갖고 깨끗이 손질해갖고 살짝 소금물에 살짝 데쳐놓고 된장찌개에도 넣어서 끓여 먹고, 이거 조금 말린 거는 이거 냉이차 마냥 차로 끓여 먹으면 좋거든요. 예. 얘가 웃는다. <laughs> 예. 빨리 일단 할게요. 빨리 씻을게요. 와, 이거 다 씻었어요 벌써. 힘들어. 이거 흙이 많아갖고 물에 일단 한번 담가놨다가 어, 한 삼십 분 정도 담가놨다가 물로 헹구고 계속 해갖고 털어내야 돼요. 근데 제가 일일이 하나하나씩 닦은 거거든요. 지금 그래서 물에 일단 한번 더 담가놨어요. 이거를 햇빛에 말려서 차로 끓여 먹는 게 좋다네요. 세수는 된장찌개 끓여 먹고. 네, 맛있겠죠? 햇빛에 빨리 말리고 싶다.